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주시느니라. 이 모든 일은 같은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. 이 말씀의 중요한 것은 한 성령이 그 뜻대로, 하나님 뜻대로입니다. 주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. 나는 무슨 은사를 주십시오. 그래서 주시는 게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음, 하나님, 나는 예, 위대한 전도자가 되게 해주세요. 기도하는 건 자유지만은 그런다고 하나님이 그 은사를 주시는 건 아니에요. 하나님 내게 병 고치는 은사를 주세요. 음, 예, 지혜의 말씀, 지식의 말씀을 주세요. 사모하는 것은 좋지만은 그런다고 다 주시는 건 아닙니다. 예. 한 사람은 이러하고 한 사람은 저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입니다. 뜻대로. 아시겠죠? 예. 그래서 에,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신다는 말씀이라. 예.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다는 말씀이라. 이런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.